안녕하세요, 쿠로아리입니다. 드디어 기다리던 디아블로투 레저렉션 예약 구매자를 위한 사전 베타 테스트 체험 기간과 디아블로투를 사전 구매하지 않았어도 전체 사용자를 위한 오픈 베타 일정이 공개되었습니다. 예약 구매자를 위한 사전 베타 테스트 체험 기간은 팔월 십사일 한국 시간으로 새벽 두 시부터 팔월 십팔일까지이며 전체 사용자를 위한 오픈 베타 일정은 팔월 이십일일 한국 시간 새벽 두 시부터 팔월 이십사일까지입니다. 이러한 체험 기간을 통해 디아블로투 레저렉션은 구월 이십사일 정식 출시됩니다. 이번 사전 베타 테스트 체험 기간 및 오픈 베타 일정에는 일전 테크니컬 알파 테스트와 다른 점이 생겼는데요. 먼저 기존에는 아마존, 소서리스, 바바리안 이렇게 세 개의 클래스만 이용이 가능했지만 이번 사전 체험 기간 및 오픈 베타에는 드루이드와 팔라딘이 추가되어 총 다섯 개의 클래스가 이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기존에는 싱글 플레이만 가능했지만 이번 베타 테스트 일정에는 배틀넷을 이용하여 팔 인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피씨를 포함하여 콘솔로도 체험이 가능한데요. 엑스박스와 플레이스테이션을 통해 플레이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어, 저는 디아블로투 레저렉션이 출시되면 닌텐도 스위치로 플레이를 할 예정인데요. 하지만 아쉽게도 이번 베타 테스트 일정에는 닌텐도 스위치는 플레이를 하실 수가 없습니다. 베타 테스트 일정에서 플레이를 할 수 있는 구간은 액트 원과 액트 투까지만 체험이 가능하고 레벨 제한은 따로 없습니다. 어, 액트 투까지인데 고렙까지 키우는 분이 과연 계실까요? 참 궁금하네요. 그럼 베타 테스트 일정을 전달해 드렸고요. 제가 레저렉션이 출시되면 빠르게 플레이를 위해 체력을 좀 비축하느냐 영상을 많이 못 올려드렸는데요. 앞으로 베타 테스트 일정과 플레이를 통해 영상을 좀 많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